사랑하는 미대 입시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그리미입니다. 아, 가을이네요 벌써. 이제 곧 입시철도 다가오고 요새 다들 어떤 마음으로 그림 그리고 계세요? 그림을 마주하는 게 두려운가요? 아니면 여전히 즐겁고 새로운가요? 아마 매주 좋았다가 나빴다가 오르락 내리락 할 겁니다. 정신없죠? 입시철이 다가올수록 마음의 압박감을 느끼고 그럴수록 조급함이 커지고 그러다 보면 필연적으로 와, 마탱이 가네 싶은 슬럼프의 순간들이 옵니다. 우울감이 커져서 일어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나한테 찾아온 슬럼프의 고통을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내 그림이 답 없다 해서 막연하게 눈물 질질 짤 게 아니라 떳떳하게 망치고 또 그리면 됩니다. 왜냐고요? 진심이 없으면 슬럼프도 찾아오지 않거든요. 고통에서 굳이 벗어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럴수록 오히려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느끼는 나의 모든 한계, 친구와의 비교, 부모님의 실망, 혹은 지나친 기대에 대한 압박 등등. 제가 도망치려고 했다가 지랄병이 난 적이 있어서 잘 압니다. 모든 스트레스를 벗어던져야 내가 자유로워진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좀 지나서 깨닫고 보니까 그 반대더라고요. 스트레스와 슬픔을 내가 끌어안아야지만 그 에너지로 인해 자아가 더 확장되는 거더라고요. 화산 폭발 전에 땅속에서 용암이 부글부글 끓다가 그 열 에너지가 너무 커지면 결국 빵! 터지면서 새로운 지형을 만들어내잖아요. 말 그대로 지각 변동. 슬럼프로 인해서 오는 마음의 괴로움을 열정을 유지할 수 있는 연료로 태워버리세요. 물론 감내해야 하는 시간이 쉽진 않습니다. 진짜 그림 때문에 개빡치고 돌아버리겠고 나보다 잘 그린 애들만 보면 다 좁혀버리고 싶을 수도 있어요. 나한테 쉽게 다가오지 않는 상대를 잡으려고 할 때 얼마나 속상한지 다들 알잖아요. 짝사랑 해봤잖아. 근데 포기가 안 돼. 그럼 직진이 답이에요. 아니 근데 싫다는 사람한테 막 억지로 들이댔다가 요새 잡혀가잖아. 근데 그림은 내가 좀 열심히 그리겠다고 해서 잡혀가? 아니잖아요. 얼마나 고마워. 고맙다 그림아. 사랑하고 우리 잘해보자. 아 젠장. 전 정말 속으로 그러면서 <laughs> 그려요. 아니 강사라고 그림 막 맨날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열받을 때가 더 많아. 하, 진짜. 포기할 마음이 없다면 그냥 정진하십시오. 가끔은 포기할 마음이 없다는 것 자체가 슬프기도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사랑은 원래 고통이야.
슬럼프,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돼. 그럴 때일수록 오케이. 아, 오늘도 인생은 고통뿐이구나. 내게 찾아온 것이라면 기쁨도 고통도 슬픔도 외로움도 절망도 분노도 다 받아주리. 아, 역시 내가 그릇이 너무 큰 탓일까? 정신 승리해버리세요, 그냥. 외로울 때 찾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거. 그게 그림이든 음악이든 내가 사랑하는 어떤 표현 방식의 매체가 있다는 것은 축복 그 자체입니다. 세상엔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식으로 자신을 표현해야 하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가진 재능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빨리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자체로 당당해질 필요가 있고요. 그림 그리는 사람은 자기 곤조, 자신감을 잃는 순간 멋이 없어요. 우리가 잘하진 못해도 멋대가리 없이 그리진 맙시다. 지금은 그저 한낱 입시생일 수 있지만 언젠가는 곧 동료로 만나게 될 겁니다. 그냥 대학이나 보내려고 여러분들 가르치는 강사분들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럼 그렇게 열심히 가르치지도 않을 거야. 멋진 동료로 만납시다, 여러분. 미대 입시생 여러분들 생각보다 강합니다. 섬세하고 유연하고 끈기 있고 근성이 있습니다. 스스로 오늘 느낀 고통에 대해서 떳떳하십시오. 우연이라도 제 영상 보시는 입시생분들이 있으시다면 다 잘 될 겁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해주시고요. <laughs> 그러면 빠잉!